라이즈 상대할 때는 약간 선푸시를 해야 되거든요, 초반에. 일 레벨에 Q를 찍고 딜교 한번? 아야. 아야. 일로와. 오케이. 이 미니언에 좀 맞았지만은 이러면은 이 레벨 제가 먼저 찍기 때문에 나쁘지 않지. 지금 딱 이 느낌으로다가 조금 많이 맞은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약간 이 짤챔 상대할 때 첫, 첫 목표가 그 사백오십 원을 모으는 거거든요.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하다. 그러면 삼백오십 원이라도 모아야 돼. 이 대포를 먹으면은 될 것 같은데? 아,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이러면 집 찍을게요, 그냥. 나쁘지 않아. 복귀테를 쓰자.
퍼스트 블러드.
어우, 좋아. 아, 다 먹어야 돼. 음, 조금 아깝네. 라이즈가 지금 텔을 아끼네. 약간 최대한 슬로우 푸시하면서 라인을 태우자고. 조금씩 밀리는 라인이기 때문에 약간 딜교환 한번 하고 집 타이밍을 잡아도 좋거든요. 라이즈가 거리 주면은 바로 들어가야겠다.
좋아. 좋아. 어, 잡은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호, 나이스. 이거 풀도 빼고 잡아가지고 다음 타이밍 때 무조건 또 한번 잡겠다. 이게 왜냐면은 이거 라인 박으면은 다음 라인 때 무조건 당겨지거든요? 근데 라이즈가 텔이 없어. 아니, 풀이 없어. 그러면은 정글 불러서 잡으면 돼요. 라인을 땡기자고. 지금 에코가 위에야. 이러면은 와드 하나 박아주고. 어? 이거 라이즈 핑와는 아닌 것 같은데? 상대 정글이 위에 있나봐. 이 노플이긴 한데 에코가 오면 잡긴 하거든요? 이 대이 우리가 이겨서. 그러니까 세주아니 저기 와드 지워야겠다. 오, 아이씨 뭐야. 아, 왜, 왜, 왜 너가 거기 있냐? 나 쟤가 박았구나, 핑와를. 아, 이거 너무 불편한데 이러면. 아, 이 라인 다 박았다. 아, 이거 라인 당겨질 때 잡아야 되는데. 판테가 아무것도 못하고 간 것 같지만 라이즈한테 엄청난 도움을 줬죠 지금. 원래, 원래 라인을 절대 못 박는데 라이즈 혼자서는. 아, 내가 조금 억울하다. 우리 bottom이 이러면은 조금 좋아졌나? 약간 라이즈 풀 빠지기 전에 한 번 더 왔으면 좋겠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살이네. 이러면은 빨리 밀자 일단. 이거 상대 레드 뜨거든요? 나 와드를 주고. 근데 상대 미드가 안 보이는데? 조금 레드 가, 들어가고 싶긴 한데 좀 위험할 것 같아. 라이즈 궁이 있어가지고. 세주가 레드면은 우리 에코는 봇이니까 내가 좀 사려줘야 될 것 같아.
이거 자꾸 라인 당겨질 때 이득을 못 보네. 지금 타이밍도 라인이 당겨져서 킬각이 잡을 수 있는데 이거 사려줘야 될 것 같아. 땅굴일 확률이 높긴 하죠 지금. 아, 근데 이 판 좀 억울하다. 좀 top에서 많이 굴릴 수 있었는데 어, 상황이 잘 안 나오네. 좀 어? 뒤에 뭐 있나? 뭐 있나봐. 뭐 있나봐. 꼬? 아, 나이스. 나도 에코가 있었다고 이번에. 라인 빨리 밀고. 라이즈가 텔이 있으니까 집 타이밍 잡자. 전령을 약간 top에 깔아주는 게 솔직히 좋긴 하거든요? 오, top으로 깔아준다. 아, 조이 걸린 것 같아. 타워 치자. 오, 애들 다 온다. 나이스! 여기까지? 아, 되나? 어, 뭔가 안 좋아 보이는데? 어! 제발. 어, 안 죽었어. 음.
저 트리플 킬.
아, 손해 본 것 같은데, 이러면? 어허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bottom이 이득 보긴 했네, 그래도. 이 카시까지 올라왔어. 아니. 아, 이러면 좀 손해다, 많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좋아. 그나마 다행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웨이브 하나 밀고 삼 일째 나오거든요? 타골드만 하나 챙기고 삼 일째 뽑으러 가야겠다. 레드 먹고 싶어. 레드를 달라. 오, 쏘리. 아, 훔쳐먹고 싶었는데 이거라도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약간 bottom이 제일 불안한데 bottom이 먼저 깨지기 전에 top타워를 밀고 싶은데. 와, 이게 안 맞아? 오. 아, 아. 음. 아, 아쉽구만. 그러면 용은 먹었고 미드를 한번 밀자. 어? 자, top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저 지금 top 일 차가 살아있는 게 좀 매우 거슬려서 빨리 깨야겠어. 지금 나를 막으려면은 최소 두 명이거든요? 내가 안 죽으면서 좀 잘해야 될 것 같아.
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.
깬 듯? 아, 일단 키아나가 아래 보이긴 했는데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 아래 다 있네? 이러면 그냥 이 차까지 밀어버릴까? 오, 좋아. 오, 이러면 이 차 밀 것 같아.
어, 너무 무리 안 해. 어, 너무 좋아. 뭐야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뭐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이 차 밀었지 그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 좋아. 이럴 때 무조건 작골까지 먹어줘야 돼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핑화를 박아야 될 것 같아. 템창이 없어가지고. 저 레드를 먹을 수 있을까 내가? 어차피 저기 원딜이 카시라서 레드 욕심이 안 날 것 같은데? 내가 몰래 간다면? 오씨. 오야 미안. 오 미안 미안 미안. 어? 뭐야? 어? 얘까지 얘까지? 따라가봐 따라가봐 따라와봐. 어? <laughs> 얘, 얘, 야, 얘네 실수한다.
처치했습니다.
어, 너무 좋은데 용도 꽁으로 먹고.
약간 텔이 있으니까 태각이 나오면 바로 타야겠다. 약간 조이가 poking하다가 좀 물릴 것 같기도 하고. 합류 중, 합류 중. 어차피 사이드에서 있어봤자 할 게 없어서 정량 영상 하자. 어, 위험해. 아, 아닌가? 괜히 텔 썼다. 아, 테라카워. 아, 오, 나이스. 나싸, 나이스. 바론 가자, 바론 가자. 어, 근데 이렇게 뭔가 불안하지? 아니, 이거 먹다가 뺏기는 거 아니야? 애들 다 죽고? 제발. 어, 먹, 먹은 거 같아. 나이스. 가는 중, 가는 중. 얘까지? 어, 박치기 못쓰게. 아, 까비. 좋아, 좋아. 구도 좋아. 좋은데? 아, 나이스. 끝내자, 끝내자, 끝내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, 좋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